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같은 일이 발생할까 싶어서 일찍 일어났는데 더 잘 걸 그랬습니다. 지난밤에 잠이 너무 안 오더라고요. 한 시 넘어서 잠들었는데 그마저도 계속 자다가 깨다가 자다가 깨다가 잠을 정말 못 잤습니다. 어제는 컨디션이 조금 괜찮았는데 오늘 잠, 오늘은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좀 걱정이네요. 아무도 머물지 않았던 것처럼 자주 보는 자전거여행 채널이 하나 있는데 그 채널 운영자가 저 하얀 차 있는 곳에서 하루를 묵은 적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니 또 반갑네요. 하천 옆에 저런 돌산이 있는 거는 참 특이한 광경 같습니다. 뭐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강수욕장이라고 합니다. 아, 물이 맑은 편이긴 한데, 아, 예, 맑은 편이긴 합니다. 현재 제가 가야 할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읍내 한 바퀴 들어, 둘러보고 가려고 하고 있는데, 어, 청송 읍내 상당히 작네요. 무주보다 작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낮에 보는 것보다 야경이 더 멋지네요. 읍내를 지나려다 소환공원이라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아, 잠깐 둘러볼게요. 여기는 뭐 공원이, 공원이라기보다는 어, 문화재 같아요. 어, 아주 큰 정자 같습니다. 정자가 아주 커요. 제 옆에도 아주 큰 정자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집이 하나 있는데 뭐 사무실로 쓰고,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읍내를 관통 중입니다. 어, 거리에 사람들이 많네요. 청송 전통시장입니다. 오늘 장날인가 봅니다. 장날 맞춰서 시장 구경해보긴 처음인 것 같아요. 살짝 볼게요. 아, 사람, 사람 엄청 많네. 되게 활기차 보이네요. 청송 버스터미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기서 버스 타면 세 시간이면 집에 갈 텐데 그냥 그렇다고요. 소! 어, 가짜네? 소 같다. 에이. 평화로운 시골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강을 끼고 달리고 있고요.
오늘 날씨가 흐린데 바람도 솔솔 불고 있습니다. 강한 바람은 아닌데 등 뒤에서 불고 있습니다. 아주 생소한 경험입니다. 등 뒤에서 바람이 불다니. 바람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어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길이 꼭 낙타등 같이 생겼네요. 아이고, 낙타등. 진보면에 진입했습니다. 여기도 동네가 좀 커 보이네요. 국도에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바람의 방향이 바뀌어서 정면에서 불어오고 있습니다. 교차로입니다. 전 여기서 좌회전할 건데 바람의 방향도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양군 홍보물이 보이네요. 영양군에 진입했습니다. 어, 청송하면은 가장 먼저 떠올랐던 게 교도소였는데 이제는 생각이 좀 바뀔 것 같아요. 청송 아주 멋진 곳이었습니다. 아, 특히 주황산은 최고였어요. 신호등입니다. 신호등 참 오랜만에 보네요. 아, 근데 영양군에는 신호등이 없다고 알고 있는데 잘못 알고 있나? 영양 읍내까지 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현재 정오가 조금 지났는데 오늘 오전 중에 영양 읍내에 도착하고 싶었는데, 예, 그렇습니다. 아, 계속 하천을 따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에 어필이 보입니다. 높아 보이진 않네요. 다 올라왔습니다. 어, 언덕을 내려오니까 선바위 관광지라고 있습니다. 잠깐 둘러보고 갈게요. 소! 또 가짜네. 아이. 공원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어, 제 뒤로 보면은 폭포가 보이는데 저게 자연적으로 생긴 폭포 같아 보이진 않네요, 느낌이. 어, 그리고 제 뒤로 보면은 분수다리가 있습니다. 아, 물을 뿜어내고 있진 않고요. 양 옆으로 보면은 물 나오는 곳들이 있어요. 어, 그리고 제 뒤로는 자연 폭포인지 인공폭포, 인공폭포인지 어쨌건 폭포가 있고요. 아, 지금 갈 길이 바쁜데 그렇다고 이런 거 안 보고 그냥 갈 수도 없고. 물줄기가 갑자기 확 줄었습니다. 어, 인공폭포가 확실해 보입니다. 영양읍에 진입합니다. 사방이 산이로구나. 아, 강도 있어요.
감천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감천마을은 부산에도 있습니다. 감천교를 건넙니다. 아, 근데 uphill이 또 시작되네요. 이번 uphill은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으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착각했습니다. 잘못 본 것 같습니다. 아주 다행입니다. 아이고, 바람 많이 분다. 아이고, 경치 참 좋습니다. 아, 콜라 먹고 싶다. 현재 한 시 반이고요. 영양 읍내에 진입했습니다. 아, 삼십삼 킬로미터인데 왜 이렇게 힘들고 오래 걸리냐. 아, 제 뒤에 이발소가 보이는데, 아, 분위기가, 아, 참, 생전 처음 보는 분위기네요. 아, 여기서 보급을 하려고 하는데, 현재 시간 두 시가 조금 안 됐는데, 지금 갈 곳이 다 보급하기가 어려운 곳입니다. 완전 오지로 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급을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양 읍내 끄트머리입니다. 여기에도 벽화가 그려져 있네요. 어, 하천 바로 옆에 집이 있습니다. 아, 분위기 참 괜찮네요.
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집들을 보는 게 참 좋아요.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마음이 참 편해집니다. 최근에 이런 집들을 허물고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지요. 좀 아쉽습니다.
영양 읍내를 벗어나면서 바로 uphill이 시작됐는데 적지 않은 거리였습니다만 다 올라왔습니다. 역풍도 불었다 불었다 했고요. 일월면에서 늦은 점심을 해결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아, 근데 또 역풍이 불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주 멋집니다. 바람이나 좀 불지 마라. 물 정말 맑습니다. 영양에서는 이런 절벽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반대편도 보여드릴게요. 어, 지나면서 계속 이런 산들을 보면서 달리고 있고요. 어, 눈호강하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바람만 안 불었으면 좋겠어요. 안 찍을 수가 없네요. 이야, 이야, 이야. 청송은 오지란 느낌이 거의 안 들었었는데 영양군은 오지란 느낌이 확확 옵니다. 아유, 뜨겁게 옵니다. 전방에 파란 하늘도 보이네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코스모스 피어있는.
현재 시각 오후 다섯 시, 드디어 이정표에 봉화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초가집입니다. 얼마 동안이나 저렇게 방치되어 있는 걸까요? 어, 여기 양심 판매소가 있네요. 어, 카드는 안 될 것 같네요. 이곳은 일월산 자생화 공원이라는 곳입니다. 잠깐 둘러봤어요. 그런데 좀 의아하네요. 이런 오지에 웬 공원이 있을까요? 공원을 둘러보겠습니다. 공원 깔끔하게 조성해 놨네요. 그런데 여기부로 이곳까지 오게 될 것 같진 않은데, 그리고 제 뒤를 보면은 구멍이 몇 개 보이죠? 저게 광산이라고 합니다. 뭐 저기서 석탄 겁나게 캤나 봅니다. 어, 석탄 다 떨어져서 폐광이 됐겠죠? 아, 깔딱 언덕인가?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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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쓸쓸해 보인다. 미안해, 시간이 없다, 형이. 은은한 오르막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사가 확 올라가 버리네. 오늘 처음으로 오르막다운 오르막을 오르고 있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어. 아, 참 많이도 올라왔다. 끝날 때 안 됐냐? 산소가 부족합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아, 저 터널 건너면 거기서부터는 봉화군인 것 같습니다. 봉화군에 진입했습니다. 봉화군은 처음 와보는 곳이고요. 어, 오늘도 불가피하게 야간 라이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낮에 계획한 것만큼 이동하지 못했거든요. 아, 숙제 같아요, 야간 라이딩은. 제가 이 순간 달리게 될 길이 외씨 버선길이라고 합니다. 어, 이 길도 왠지 심하게 오지스러울 것 같아요. 역시 심하게 오지스럽습니다. 외씨 버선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섯 시 반 조금 넘었습니다. 아, 나무들의 키가 엄청 크네요. 이게 무슨 나무인가? 지금 일곱 시가 조금 안 된 시간입니다. 지금이라도 도착한 게 정말 다행스러워요. 여기에 야간에 달릴 생각을 하니 아주 끔찍합니다. 아, 여기 기온이 상당히 낮은 것 같아요. 엄청 춥습니다. 지금 땀 많이 흘려가지고 옷도 젖어있는 상태고요. 아, 여기도 집이 있네요. 아, 사람이 사는 것 같은데, 아, 많이 심심할 것 같은데.
개! 개! 이 길 진입하고 처음으로 가로등을 발견했습니다. 아, 집이 종종 보이네요. 아, 근데 너무 춥다. 아, 그리고 여기서조차 맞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이고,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뭐 이렇게 무섭거나 그러진 않은데 너무 추워요. 중앙선이 생겼습니다. 이 길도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어둠은 하나도 무섭지 않고요. 저는 이것보다 맞바람이 훨씬 더 무섭습니다. 완전히 어두워졌습니다. 여기 중앙선이 시작, 시작되는 부분을 기준으로 외시 버선길이 끝난 것 같아요. 어, 대마도에 가면은 그 수시의 단풍길이라고 있는데 그 중간중간 수시의 단풍길이 연상되는 구간이 있더라고요. 어, 좀 밝았을 때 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 어디서 하루를 보내게 될지 모르겠는데 조금 더 이동해 볼게요. 아, 울진군 이정표가 보입니다. 아, 울진군이 살짝 걸쳐 있나 봐요. 아, 지금 계속 내리막을 내려왔는데, 아, 기온이 완전히 다르네요. 아까는 너무 공기가 차더라고요. 야, 뭐 아무것도 안 보이네. 갯! 오지길을 벗어났습니다. 일반 국도에 진입했는데요. 어, 이 길로 가게 되면 터널을 많이 지나야 돼요. 화날, 화날 때 같았으면은 그냥 언덕을 오르더라도 터널을 피했을 텐데 여기서 한 팔 킬로미터만 이동하면 되거든요. 분천역까지 이동하겠습니다. 첫 번째 터널입니다. 터널 화려하네요. 자, 터널부터 다시 봉화군입니다. 두 번째 터널입니다. 여기도 화려하네요. 아이고, 씨, 완전 암흑이다. 세 번째 터널입니다. 그리고 봉화군 이정표가 또 있네요. 중간에 제가 또 울진군을 지나쳤나 봅니다. 아, 구역관리 철저하네요. 네 번째 터널입니다. 아, 빨리 벗어나고 싶어요. 이게 영상으로는 안 보이는데 저기 풍차 네온 사인이 보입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분천 산타마을입니다. 여길 밤에 오게 될 줄 몰랐네요. 여기서 또 텐트 칠 공간을 찾아야 되는데 다행히 금방 찾았습니다.
저 주차장 끝부분에 텐트를 치려 합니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 옆에 하천이 흐르고 있는데 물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오늘은 텐트 안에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바람이 아주 거세게 불었는데요. 참 꾸역꾸역 왔습니다. 다른 때 같았으면 그렇게 바람 많이 불면 좀 신경질도 나고 짜증도 나고 그랬을 것 같은데, 멋진 풍경 감상하며 라이딩 했기 때문에 뭐 짜증은 안 났던 것 같아요. 제가 청송에서는 그러, 여기 오지 같다라는 느낌을 받지 못했는데 영양부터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있는 봉화는 최강의 오지 같습니다. 오지 중에 오지. 내일은 낮 시간 동안 계획한 만큼 이동해가지고 야간 라이딩을 안 했으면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